네, 안녕하세요. 바른길 노무사 김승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진폐 관련해서 알아볼 텐데요. 최근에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진폐 요양 중 이제 장애 등급에 해당되시는 분들한테 안내문을 배포한 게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서 오늘 시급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부분 먼저 하나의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진폐법이 2010년 11월 달에 한번 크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진폐의 보상 체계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예전에는 일반 산재법과 같이 지급이 되다가 2010년을 기준으로 해서 진폐보상연금이 도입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진폐는 사실 이 의학적으로 완전히 치료가 가능한 병이 아니거든요. 완전히 치료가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산재로 이 진폐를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을 받아도 요양을 계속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 요양을 시켜주는 것 자체가 이 진폐 자체를 완전히 낫게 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보존적으로 치료하기 위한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치료를 해오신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 노동자분이 돌아가셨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돌아가신 다음에 유족분들이 이 이제 돌아가신 가족분의 의무기록을 떼보니까요. 이 엑스레이 상으로 진폐가 이 폐의 이제 병형이 어떻게 되는지, 진폐는 음영이라고 해서 폐 안에 있는 덩어리, 결절 덩어리 크기를 보거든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돌아가시기 전에 심폐기능 검사 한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폐의 음영 크기라던가 심폐기능이 악화된 게 다 확인이 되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이 확인된 상태가요, 진폐 장애 등급상으로 봤을 때 장애 등급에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산재법에서 장애 등급 있잖아요. 이거는 장해급여를 신청을 해서 판정을 하게 되는데, 이 장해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이 치료를 충분히 해서 이제 치료가 이제 완전히 됐거나, 아니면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 상태, 이 정도로 증상이 고정된 상태를 요구했었습니다. 이 증상이 고정된 상태가 돼야지 장애를 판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 정도 돼야지 장애급여를 청구할 수 있는 청구권이 생긴다라고 봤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폐증 같은 경우에는 진폐증 자체를 낫게 하는 치료 방법이 아직 현대의학상으로 없기 때문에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계속적인 보존적인 필요가 치료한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근로복지공단 입장에서 봤을 때는 증상이 고정이 안 된 상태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장해급여 청구권 자체가 발생이 안 했다라고 봐버린 겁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유족분들이 망인의 생전 기록을 가지고 장애 등급을 신청을 했을 때 장해급여 청구권이 발생이 안 된다라고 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2017년부터 본격적으로 소송에서 계속 뒤집힌 결과가 나오면서 2017년도에 근로복지공단이 이제 입장을 바꿉니다. 이런 경우에도 생전에 심폐기능이라든가 진폐 병형 크기가 객관적으로 확인되시는 분이라면 장해급여를 지급할 수 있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근로복지공단에서 안내문이 나간 것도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장해급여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안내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내용은요, 진폐보상연금이 도입된 2010년 11월 21일 이전부터 요양을 시작해서 현재 요양 중이시거나 아니면 요양 중 사망한 재해 근로자분이시라던가가 이번에 바뀐 법원 판례에 따른 대상이시고요. 그래서 이번에 근로복지공단에 내가 뭐 장애 등급을 못 받으신 게 있으시면 새로이 청구가 가능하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신청을 하면 요양 결정 당시에 진폐 병형과 심폐기능에 따라 장애 등급을 판정하고 해당 등급에 따른 장해급여라든가 또는 장애 위로금 대상이 되신다면 위로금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사망한 진폐 근로자의 가족분들이라면 또 혹시나 이 돌아가신 가족분이 요양 중에 장애 상태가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된 장애 등급에 해당하는 장해급여 또는 장애위로금의 차액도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근로복지공단에서 안내문까지 배포를 하게 된 거는요, 2017년에 이 근로복지공단에서 이와 같은 진폐 노동자분들의 장애 등급을 지급하는 이 지급 기준을 달리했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예전에는 산재보험법의 소멸시효가 3년이었는데 5년으로 늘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이 5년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2017년을 기준으로 해서 5년 안에는 청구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년 정도까지 안에는 꼭 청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진폐로 이렇게 내가 심폐기능이라던가 진폐 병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2010년 이전부터 요양했는데 진폐 장애 등급을 못 받으신 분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근로복지공단에 문의하셔서 네, 권리와 보상을 꼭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진폐에 관련해서 알아봤고요. 산재보상에 대한 노동자의 권리 꼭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김승환 노무사였습니다. 안녕.